선생님, 이번에는 조국
그 사람도 좋아.
독도에 갔다 오셨어요. 왜 갔나?
진짜 그 현명한 분 같아. 우리가 뭐 어떤 나라님이나 어떤 누가 뭐 잘못하면 기자회견 열어서 비판하고 막 그러잖아. 행동으로 보여주잖아. 너무 일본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들이 알듯이 나라님이 퍼주기식 너무 주는 쪽으로 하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국 대표는 윤 대통령한테나 일본이나 두, 두, 두 명한테, 한 사람 우리 나라님한테, 하나는 또 일본이라는 가까운 나라한테 알려주는 거지. 난 이렇게 알려주고 이렇게 얘기한다. 그러니까 직접 가서 몸으로 가서 그 세 시간 반 출렁이는 배 타고 멀미도 해가면서 고생해서 가가지고 윤 대통령이 퍼주시는 거 자기는, 그러니까 친일하는 사람 보란 듯이 나는 애국이고 한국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, 또 일본한테는 지금 한쪽 크게 떠오르고 있는 당 대표잖아. 그 대표로서 일본한테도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고, 정말 일타쌍피 효과를 누리고 참 현명하게 잘하시는 것 같아.
일타 쌍피는 좋죠. 쌍피는.
아무튼 퍼주기식 친일 쪽으로 하고 계시는 윤 대통령한테 알려주는 메시지고, 또 떠오르는 야당의 또 한 대표로서 다른 일본 측에다가 알려주는 메시지 역할도 되고, 참 현명하신 분, 현명한 판단이고 현명한 행동이다. 왕복 분명히 그게 배 타고 다녀도 하루가 좋게 가는데 할 일도 많으신 분이 거기까지 갔다는 거는 그 정도 자기가 신념이 보여주는 것 같아.
음.
일본만큼, 일본에서만큼은 강하게 자기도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거를 갖다가 지금의 현 정권이나 보여주는 거겠지.
내 신념이 이렇다?
그렇지.
음.
그게 또 맞는 거고, 그래서 그런 면 때문에 조국 대표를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겠지. 나부터 그런 면이 좋아.
저 일본은 왜 근데 독도를 지네 땅이라 하지?
우겨야지. 그거 뭐, 그러니까 일본이란 나라가 정말로 재밌는 게 또 저기 소련하고도 또 중국하고도 자기 섬마을 섬만 있으면 다 싸우고 있잖아.
음.
근데 진짜 자기네 거 되겠어? 우리 건데. 변함이 없. 난 지난 자, 금년 연초에 대마도 갔다 왔는데 왜 우리 정부는 대마도가 우리 거라고 얘기 안 하는지 나는 모르겠어. 대마도도 우리나라한테 옛날에 백제시대부터 지배를 받고 우리나라 땅이었잖아. 그러면 이제라도 이제 내 땅 하겠다고 왜 일본은 노다지 독도가 내 땅이라고 하는데 왜 우리 정부는 한 번도 대마도가 우리 땅이라고 세계에다가 뭐 하고 뭐 그런 걸 안 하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대마도 가면은 우리나라 백제의 기운이 굉장히 많아.
음.
바보들이야.